빌라 시장이 거의 지금 뭐 활성화가 안 되고 거의 다 죽어간다라고 하는데 구 년 동안 착공 비율이 최저라고 해요. 지금 현재 이제 노후된 빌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상가주택, 다세대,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그 신축이 어렵습니다. 법인에서 빌라나 다세대, 상가주택을 매입해서 신축을 하려고 하면 일반인들은 그것도 멸실을 해서 매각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거래도 활성화 안 되면서 빌라를 개발하시는 분들도 그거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고 계시고, 전세 사기 사건 이런 것들 때문에 빌라 분양이나 이런 시장도 많이 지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세제 개편, 서민 주거에 대한 어떤 대책이 종합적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이런 아파트 단지들, 도시들 재개발에만 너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서 한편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이런 주거 시장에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